친구, 좀 살살하게나. 자, 이건 내 부계정인데 내가 전화가 한국에 하나 있고 해외에 하나 있어. 그래서 계정이 두 개야. 오늘은 이 부계정을 가지고 고스트파티 초대장 또는 파티 기념품 뽑기권 두 번만 오픈해 볼게. 확률을 한번 보기 위해서. 우선 선물함, 접속 보상 이런 거 다 오픈했어. 오픈하고 페이백이 되니까 일단 5000 다이아를 사용했지. 그래서 나온 결과가 A 초대장 20개를 모았어. 이걸로 고스트파티 초대장 또는 A 플러스 파티 초대장 두 번 오픈할 수 있지. 자, 그럼 오픈해볼까? 자, 첫 번째 상자. 역시나. 자, 두 번째 상자. 뭐야 이거? 어이 깜짝이야 씨. 이야, 이거 그냥 나와버리네. 보접도 70 천짓이야. 대박. 페이백도 받아야지.